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삼 장입니다. 오늘은 어, 내용이 조금 되지만은 어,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읽겠습니다. 그리고 어, 중간에 이제 설교하면서는 본문을 거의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 어떤 내용이 있는가를 같이 우리 살피면서 보겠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열여덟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 마리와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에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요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 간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 내려가니라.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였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흘리라 하니 아침이 되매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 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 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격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만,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예, 오늘 아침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이 모든 승리의 열쇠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이 모든 승리의 열쇠다. 이 삼 장에서는 오늘 아침에 세 가지만 같이 우리 꼭 잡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오늘 읽은 내용처럼 모압 왕이 예전에는 이제 많은 양털을 이스라엘 아합 왕에게 바치다가 그것을 끊고 이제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요 사건이 일어난 것 자체가 하나님이 일으킨 겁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일으키셨다는 사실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모든 사건은 하나님이 일으키셨습니다. 모압이 배반하는 사건 자체를 하나님이 일으키셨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어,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어, 그 앉은뱅이가 있는 사건도, 베드로가 만난 사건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도, 또 오병이어의 떡을 가진 것도 그렇고, 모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사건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성도, 하나님의 아들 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일으키셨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사실을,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적용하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 사람 탓을 합니다. 사람 탓. 사람 탓을. 그러면은 사람과의 관계에 의해서 문제를 해결하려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모든 문제 해결의 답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본능이 되기까지 본능적으로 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이 요 상황을 나에게 현실 에덴 동산으로 만들으셨다. 요걸 딱 명심하면, 그래야 이제 문제를 보고 해석하는 게 정상적으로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 이제 처음부터 잘못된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아, 이 요즘, 아, 이 전 세계인들은 아마 트럼프를 욕을 엄청 많이 할 줄 모르겠어요. 또 중국에서는 시진핑을 많이 할 줄 욕을 하고, 뭐 온 세상이 다 그런데, 트럼프를 지금 왕으로, 대통령으로 세운 것도, 시진핑을 중국의 그 총리로 세운 것도, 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행하시고 주관하시는 중이다. 이걸 우리가 딱 명심해야 돼요. 이걸 딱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 해결을 해야 되지, 하나님 제껴놓고 이제 인간끼리 하려고 하면은 안 돼. 근데 오늘 본문에도 인간끼리 하려고 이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상황을 만나면 이제 두 종류로 나뉘어요. 한 종류는 그 사건을 처리할 때 인간들끼리 합쳐서 하려고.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람이 이스라엘 왕, 유다 왕 여호사밧과 또 암몬과 같이 이제 에돔 왕과 같이 삼 개 연합군을 만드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나님께 묻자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물을 사람이 없느냐라고 하니까 엘리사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어제 이 장에서 증거를 받은 것처럼 엘리사는 이제 영감의 갑절을 받은 성령 충만한 상태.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가 잘 되는 사람. 그래서 오늘 이 엘리사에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물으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십육 절에 말씀했죠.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참 난데없이 전쟁하는 전쟁통에 개천을 파라. 그리고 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근데 어, 그 구 절에 보면은 이 여호람 왕이 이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연합국을 만들어서 전쟁을 치러 가는데 어려움을 닥쳐요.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그래서 가축 그 군인들과 사람들이 물을 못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은 짐승도 마찬가지고 아무짝에도 소용없어요. 무용지물이에요. 아주 난관을 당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안 주면은, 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인간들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노력을 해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물이 없어서 그냥 기진맥진하다가 죽어가는 그 상황 외에는 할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엘리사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명령을 하는데 개천을 파라. 물이 없는데 그 개천을 파면은 거기에 다른 것, 지금까지 비도 없고, 어? 물도 없는 세상이지만은 내가 물을 가득 채워서 사람과 짐승이 충분히 마시도록 해주겠다. 자, 두 번째 이제 핵심이 뭐냐? 여기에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개천에다가 물을 채우고 전쟁을 승리하도록 하고 사람들에게 물을 먹이고 짐승에게 물을 먹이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려고 하면은 작은 일이란, 둘째. 이제 첫째는 모든 사건은 하나님이 만드셨다. 두 번째로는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려고 하면은 작은 일이다. 큰 일이 아니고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작은 일이.
이 관점을 딱 가지면 우리는 앞으로 어떤 파란만장한 현실을 만나도 하나님을 딱 신뢰하게 되면은 무슨 일이라고요? 작은 일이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려고 하면 이건 작은 일이다. 아주 쉬운 일이에요. 작은 일이에요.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 건거 아무도 해결 못했지만 하나님이 해결해 주니까 간단하잖아요. 그냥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요단강에 물을 씻으라는 데를 씻어버리니까 그냥 깨끗하게 나와버렸어요. 하나님께는 우리 인간이 볼 때 큰 문제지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걸 확실히 잡고 갑시다. 좀 내 앞에 나타나는 모든 상황들은 내가 볼 때에, 사람들이 볼 때는 큰 일로 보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작은 일이다. 왜요? 그분은 창조주고 주권자고 지금도 모든 상황을 홀로 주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뭐 사람을 동원하게 하거나 하나님이 일이 되도록 하면은 작은 일입니다. 큰 일이 하나도 없어요. 내가 계산을 하니까 큰 일이고 인간이 뭘 하려고 하니까 낑낑대고 안 되지. 하나님 보려고 하는 게 작은 일. 너무너무 작은 일. 너무너무 작은 일. 좀 속된 말하면 하나님 보실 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 그래서 오늘 작은 일이라는 걸 우리 뇌리 속에 꽉 우리는 채워서, 아, 내 앞에 있는 문제 하나님 볼 때는 이건 작은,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주권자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그 상황을 만든 내가 볼 때는 작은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작은 일이다. 작은 일이다. 큰 일처럼 보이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보니까 큰 일이지. 그래서 우리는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 일이다 이러는데 우리는 큰 일이다 소리 하지 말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보실 때는 작은 일이다. 이렇게 바꿔야지 정상이에요. 하나님이 감당 못할 어려움 안 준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는 현실을 하나도 안 준다고 했는데 우리 인간이 보니까 아이고 큰일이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라고 좌절하고 낙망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는데 하나님 볼 때는 작은 일이에요. 하나님 볼 때는 작은 일, 큰 일이 없어요. 하나님 보실 때는 작은 큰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걸 우리는 분명히 잡아요. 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천지차이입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과 가지지 않은 사람은 똑같은 상황을 만났을 때 두려워 벌벌 떨고 좌절 낙망하는 사람이냐, 편안하게 우리 하나님 일하심을 보자, 하나님 어떻게 하시나 보자, 이런 사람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앞에 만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만드셨고 그 문제를 해결할 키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고 그분이 보실 때는 작은 일이다. 그러면 이제 인간이 할 일이 뭐냐? 세 번째로는 오늘 제목처럼 말씀, 하나님의 뜻에 명령에 순종하는 겁니다. 도랑 파라 하면 도랑 파면 됩니다. 노아에게 방주 만들어 하면 방주 만들면 됩니다. 방주 만들면 돼요. 그래서 또랑을 파라고 해서 또랑을 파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물을 채워주셨어요. 물을 채워요. 이십 절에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물이 가득했어요. 난데없이 비가 오지도 않는 철인데 물이 가득 하나님이 채우셨어요. 그런데 그 물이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모압 사람들이 이제 딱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햇빛이 비치니까 전부 다 피처럼 보인 거예요. 피처럼 보였어요. 그러니까 이 모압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 이스라엘, 유다 저것들 연합군 만들어가 전쟁하려고 하는데 저끼리 치고박다 다 피를 많이 흘리고 다 죽었구나. 이러면은 전쟁하러 오는 사람들이 어떻게 오겠습니까? 이제 우린 뭐 쉽게 이길 거야 하고 아주 그냥 마음에 널펑한 마음으로 이제 전쟁을 치러하겠지. 그때의 이십사 절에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 하레셋에 돌들을 남기고 물매꾼에 두루 다니며 치니라. 전쟁을 승리했다는 거예요. 전쟁을 완벽하게 승리합니다. 이렇게 이기도록 누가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전쟁을 이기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전쟁의 마지막 결론이 아주 극적입니다. 이 모압 왕이 이제 그 전세가 너무 어 이제 패전이 되니까 마지막에는 이십칠 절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자식, 그것도 맏아들을 번제로 드리는 이런 비참한 결과가 모압에게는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대적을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완벽하게 패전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늘 아침에 딱 기억할 것, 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상황들은 하나님이 만드셨다. 하나님이 일으키셨다. 주관하신다. 두 번째로 하나님 보실 때는 작은 일이다. 우리 죽을 때까지 막 이것만 기억해도 우리는 아마 굉장히 많이 승리할 거예요. 아이고 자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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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야. 하나님 볼 때는 작은 일이야. 인간이 뭐 했습니까? 오늘 삼 장에서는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랑 파라 하니까 또랑 파니까 또랑을 파니까 하나님이 물을 채워주고 하나님 전쟁을 이기셨어요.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아, 이거 여기서 무슨 또랑을 파요? 이렇게 하고 대들었으면은 이게 이런 역사 경험 못해. 그러나 또랑 파라 하면 또랑 파고, 방주 만들어 하면 방주 만들고, 하루에 여리고성을 일곱 한 바퀴씩 돌아라 하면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돌고, 우리는 그저 순종해야 돼요. 순종. 순종이 승리의 열쇠예요. 순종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붙들고 일할 수 있는 열쇠라는 거예요. 이거 딱 붙들면은 앞으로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하나님이 또 똥단지 같은 말씀을 하셔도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순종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